이분이 아직 설날 떡국 장사를 못했다 하더라고요. 다른 장사는 다 했는데. 그래서 후배님들의 영상을 모아서 보내드릴 텐데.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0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서우석이 응원해 드립니다. 손충희 장사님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으뜸이 아, 다시
자, NG, NG. 얘 NG 내보낼 거야. 울뜨미가 뭐야.
안돼 안돼.
자, 하나, 둘, 셋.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진짜 다 많이 해보셨는데 그걸 못 해보실 줄은 잘 몰랐네요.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배인 전현욱이 응원드립니다. 손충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정말 장사했으면 좋겠다, 그죠?
아, 네, 맞아요.
네.
정말 씨름 잘하시는데.
자, 여기에는 숨겨진 이벤트가 있어요.
네.
지금 여러분, 저기 씨퀴즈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진짜 손충희 장사님이 2025년도에 떡국 장사 하시잖아요.
네. 오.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마지막에 씨퀴즈 푸는 거 알죠? 근데 진짜 떡국 장사 하시잖아요.
네네.
자기가 탄 상금 한 번 더 드려요.
어.
그거 진짜 장사 되기를 응원하라는 거죠.
요, 화이팅!
<laughs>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문성아가 응원해 드립니다. 손충희 화이팅! 떡국장사 화이팅!
여기는 사실 이벤트가 담겨져 있어요. 진짜 손충희 장사가 2025년도에 떡국 장사 되시잖아요.
네.
그럼 오늘 씨퀴즈 단계별 상금 있잖아요. 받아갔던 거 한 번 더 드려요.
저희한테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장사 되시면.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오늘 10만 원을 가져가잖아요.
네.
그러면 진짜 떡국 장사 하시면 얼마 받아가요?
저도 오늘 10만 원.
그렇지, 이해했지. 한 번 더 준다고. 근데 진짜 떡국 장사 되게 응원하라는 뜻이에요. 이해했죠?
네.
근데 이거를 언제까지? 이 영상 올라오기 전까지는, 왜냐면 손충희 장사가 몰라야 되잖아. 이벤트니까. 요거는 뭐냐면 울주 해뜨미 씨름단 그 손충희 장사님이 설날 장사 아직 떡국 장사를 못했대요. 그래서 여러분 후배들 영상 다 모아서 이번에 새해에 내가 응원 영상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까 스포일러 쉿 하라는 이유가 이런 거 했다라는 거 쉿 하라는 거예요. 요 멘트만 한번 읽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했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성도현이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어이구, 저런.
처음에 울주군청 할 때 목소리가 낮았거든?
네.
처음부터 하나, 둘. 울주군청 해뜨미 씨름단. 하나, 둘, 셋.
울주군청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했, 아우, 다시 이어가. 처음부터. 울주 해뜨미 씨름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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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위에서.
<laughs> 아유, 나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막 스스로 막 화를 내네.
아유,
깜짝 놀랐다.
어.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자, <laughs> 이게 너무 긴장해서 그래. 내가 긴장 풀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자, 하나, 둘, 셋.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했다 들었습니다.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성도현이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손충희 장사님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근데 중간에 본인만의 감정 나오는 게 너무 재밌어. 아이씨, 막 이러면서.
아, 저도,
<laughs> 은연중에 나오는 거예요. 평상시에 자주 써요?
아예, 아예.
안 써요? 이벤트예요. 뭔 이벤트냐면 나중에 인터뷰 끝나고 퀴즈 풀잖아요.
네,
그래서 본인이 뭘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진짜 손충희 장사님이 내년 2025년도 떡국 장사 하시잖아요.
네,
그 금액 한번 내가 더 줘요. 이해했나요?
네.
이벤트예요. 그래서 오늘 받아가는 상금에 한 번 더 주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이제는 알겠죠. 요 앞에 애들이 이거 찍었구나. 앞에 애들이 서우석이나 문성아도 다 찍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내가 얘기는 안 할게요. 얼마 얼마씩 받아갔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지금 손충희 마마 한 번 더 받는다 이러고 있겠죠. 지금 막 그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똑같이 안 해도 돼요. 그 내용만 들어가면 돼요.
음,
내가 손충희 장사님 응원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스포일러 지켜달라고 했던 이유가 나중에 연습할 때 손충희 장사님 만나면 그런 거 찍던데 하면 안 되겠지.
네.
왜냐하면 내가 지금 깜짝 이벤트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설날 떡국 장사요?
네, 그게 핵심이야. 자, 손충희 장사님 응원 멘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울주의 뜸이 손충희 장사님, 2025년도에 설날 떡국 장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못했다고 들어가지고요. 네, 항상 후배인 김성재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고 가르침도 잘 받고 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충희 화이팅! 손충희 화이팅! 손충희 화이팅!
그 손충희 장사님 연습할 때 뵙죠?
네.
많이 가르쳐 주세요.
여태까지 손충희 장사님이 그 모든 장사를 많이 했는데 유일하게 떡국 장사만 못 하셨대요.
네.
그래서 응원 멘트 보내는 거고요. 자, 이 응원 멘트에는 이벤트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이벤트가 들어가 있냐면 우리 씨퀴즈 제일 끝에 퀴즈 문제 푸는 거 알죠?
네. 네.
진짜 손충희 장사님이 떡국 장사를 해버리잖아.
네.
그럼 그 받았는 금액 한 번 더 줘요, 제가.
아, 진짜요?
그래서 이벤트인 거예요.
어,
그래서 마음속으로 꼭 응원하고요.
네.
떡국 장사 될 때까지는 손충희 장사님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네.
그렇지. 됐어. 이거 내가 편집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 내가 스포일러를 좀 지켜주세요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데, 그 손충희 장사님 내가 이벤트성으로 이 응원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네.
요거는 멘트 안 바꿔도 돼요. 똑같이 하면 돼요. 한번 읽어봐요. 연습 삼아서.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김영창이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손충희 장사, 떡국 장사, 파이팅!
이게 뭐냐면 손충희 장사를 좀 깜짝 새해 이벤트로 이 영상을 편집해서 우리 10명의 고등학생들 거 다 올릴 거거든.
네.
그러면은 손충희 장사님이 몰라야 이게 이벤트가 되는 거지.
아, 네. 네.
저 손충희 장사님 뭐 그거 찍던데 이러면 이상하잖아.
네.
비밀. 예. 그리고 여기에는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벤트가 뭐냐 하면 자기가 받아갔던 상금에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그 더 줘요.
네.
그래서 이때까지 찍었던 사람들 보면 1단계 맞춘 사람도 있고 2단계 맞춘 사람도 있고 3단계 맞춘 사람도 있거든요.
네.
그럼 자기가 맞췄던 단계의 상금을 한 번 더 가져간다고. 그래서 손충희 장사님 응원하라고. 그럼 여러분들은 무조건 설날 한라장사 좀 보겠지. 야, 손충희가 장사돼야 내가 그 상금을 한 번 더. 제가 이벤트가 포함된 멘트예요. 그리고 이건 마지막인데 내가 스포일러를 지켜달라고 했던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것도 포함이에요. 일단 요거는 읽은 후에 내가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이벤트성 멘트라서 여기 카메라 보시면 되고요. 그냥 이건 읽어주시면 돼요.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신준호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이렇게.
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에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신준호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그래서 내가 촬영 후에 설명해 주겠다라는 게 뭐냐면, 이게 손충희 장사한테 새해 내가 응원 메시지를 다 편집해서 올릴 텐데 그 전에 손충희 장사 귀에 안 들어가야 되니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네.
요게 이벤트성이에요. 이 뭐가 이벤트성이냐면 오늘 인터뷰 끝에 씨퀴즈. 근데 오늘 받아간 상금에 한 번 더 줘요. 예를 들어서 손충희가 진짜 장사하면. 이해했죠?
네.
그래서 지금 앞서 촬영했던 사람들은 아씨 손충희 하면 나 한 번 더 받는다 이러고 있겠죠 지금?
네.
그래서 다들 입 다물고 있는 거야. 누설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오늘 받는 상금에 손충희 장사님이 진짜 설날 떡국 장사를 해버렸다. 그럼 내가 그 금액 한 번 더 입금해 줄 거예요.
네.
그 이벤트.
울주의 뜸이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하성원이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울주의 뜸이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하성원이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요거는 이벤트예요. 무슨 이벤트냐 하면 실제 2025년 설날대회에서 손충희 장사가 떡국 장사를 하시잖아. 그러면 오늘 상원이가 만약에 퀴즈를 1단계에 맞춰서 10만원 가져가잖아. 그럼 떡국 장사하면 내가 10만원 더 1대1 플러스야. 이게 이벤트야. 그래서 내가 스포일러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지금 고등학생들 자기만이 가져갔던 금액들이 있거든. 1단계 없는 애도 있어. 많아 요즘에는. 이번 달은, 이번 회는. 그러면 걔네들은 지금 학수고대 기다리겠지. 이거 손충희 장사님이 하면 한 번 더 내가 입금해준다고 했거든. 그래서 상원이가 오늘 퀴즈 잘 맞춰보고 맞추면 한 번 더 입금 된다는 거. 이벤트야 이거. 근데 이거를 손충희 장사님 귀에 먼저 들어가면 안 되잖아. 말 그대로 이벤트인데. 손충희 장사님이 나한테 너무 깍듯하게 잘해줘가지고 내가 이벤트 한 거야. 손충희 장사님 떡국 하면 우리 출연자들 한 번 더.
울주의 뜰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2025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배인 문성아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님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후배인 김병창이 응원해드리겠습니다.
후배인 하성원이가 응원해드립니다.
후배인 전현욱이 응원드립니다. 손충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설날 떡국 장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배인 신준호가 응원해드립니다. 손충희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떡국 장사 화이팅!
자, 여기에는 숨겨진 이벤트가 있어요. 진짜 손충희 장사님이 2025년도에 떡국 장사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마지막에 씨퀴즈 푸는 거 알죠? 그런데 진짜 떡국 장사 하시잖아요.
네네.
자기가 탄 상금 한 번 더 드려요. 그거 진짜 장사 되기를 응원하라는 거죠.
요 화이팅!